아주 인터넷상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쿠션 이 종을 전격 분석할 건데 극 예민하고 건성 피부도 잘 쓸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어? 내 예상을 깼어. 헉, 이거 너무 괜찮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셀프케어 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를 알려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메이크업과 스킨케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쿠션이 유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스킨케어 성분이 아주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으면서 아주 인터넷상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쿠션 이 종을 전격 분석할 건데, 먼저 히러스의 요 솜털, 자, 히러스의 숨결 쿠션.
숨결.
자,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자, 히러스의 숨결 쿠션 그리고 프리메라의 크림 쿠션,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다. 썸탈 쿠션.
자, 먼저 이 두 가지 중에서 히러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접한 제품인데 요즘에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마치 내 피부같이 아주 투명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다 라고 해서 굉장히 핫해서 이번에 한번 사봤고요. 프리메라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품인데 아주 아주 괜찮다는 평도 많고 저도 써본 결과 아주 괜찮아서 또 이 두 개가 가격대도 비슷하고 스킨케어 성분 함유량도 비슷해요. 그리고 호수도 두 개씩이고 안에 보면 굉장히 촘촘한 메쉬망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제형감도 비슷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일단 디자인을 한번 볼게요. 히러스 같은 경우가 굉장히 조금 감각적으로 예쁜 디자인이고, 이게 용량이 딱 봐도 히러스가 조금 작아 보이지 않나요? 히러스가 십일 그램이고 프리메라 같은 경우 십오 그램이에요. 사실 사 그램 차이 우리 무시 못하잖아요. 그리고 퍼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둘 다 물방울 모양의 퍼프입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딱 봐도 프리메라가 조금 더 커 보이죠? 손을 넣었을 때 손을 지탱해주는 이 부위가 텐션감이 있진 않습니다. 두 개 다 약간 쫀득하고 비슷한 소재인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퍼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색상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둘 다 제일 밝은 애들로 들고 왔고요. 둘 다 아주 촘촘하고 미세한 메쉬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진짜 이 메쉬망이 너무 곱고 안에 제형감도 엄청 쫀득쫀득한 느낌? 느껴지나요? 약간 머랭을 굉장히 잘 친 아주 부드러우면서 찰진 어떤 생크림 같은 제형감이에요. 수분감만 많지도 않아서 메쉬망을 많이 뚫고 나오지 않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저는 이 두 제품 쓰기 전에 롬앤의 베어 쿠션을 잘 썼는데 보여드릴게요. 들고 왔는데 사실 제가 저희 피디님 거를 뺏어서 아주 굉장히 야무지게 잘 쓰고 있는 거였어요. 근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것도 굉장히 수분감이 많고 watery한 쿠션이라 그런지 메쉬망을 뚫고 안에 제형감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투명하게 표현이 돼서 잘 쓰고 있었는데 이제 이거에 약간 어떻게 보면 진화된 느낌. 오른쪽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한번
대표님은 어떤 피부톤이시죠?
아, 저는 이십일 호 코옆이랑 약간 광대 쪽으로 붉은기가 있는 피부톤이에요. 그리고 뉴트럴 톤인데 살짝 쿨 톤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냥 베이지나 밝은 쿨 톤 컬러 둘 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지금 맨 피부에 올려놓은 거 보면 약간 얘는 상아빛 같은 약간 밝은 컬러예요. 아무래도 스킨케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커버력보다는 촉촉함이나 극예민하고 건성 피부도 잘 쓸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 톤을 예쁘게 보여주게 하는, 투명하게 보여주는데 좀 포커스가 맞춰졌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딱 발랐을 때 되게 투명하면서 맑은 느낌? 프리메라 같은 경우도 얘도 똑같아요. 퐁실퐁실인데 하, 이게 손으로 만져보니까 확실히 차이점을 알겠네요. 훨씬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어요. 히어스 쿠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수분감 있는 느낌? 손에 묻는 양도 조금 더 많은 느낌이에요. 지금 반대쪽에 이렇게 발랐는데 딱 봐도 커버력이 훨씬 더 있고 조금 더 쫀쫀해요. 착 피부에 밀착되는 느낌이고, 히어스 같은 경우는 발랐을 때 약간 스며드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스미면서 투명하게 싹 발라지는 느낌이고, 얘는 커버가 되면서 그 형태가 딱 남는 느낌이에요. 프리메라 같은 경우는 한번 싹 펴발라주고 나서 통통통 두드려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발림성이나 밀착력이 어떤지 한번 두 개 반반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쌩얼 상태고요. 왼쪽 부위에 요 홀리 뭐였어? 히어스 <laughs> 쿠션. 아, 이름을 진짜 히어스 쿠션 발라볼게요. 한번 쫙 한 다음에 꼭 찍어볼게요. 지금 티가 나나요, 여러분? 거의 안 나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올린 거 보면 거의 경계가 없이 되게 맑게 올라가요. 엄청 약간 세럼 쿠션 같은 느낌이고 가볍고, 확실히 이게 그냥 톤 보정을 해주는 쿠션 용도? 그런 걸로 유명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안 발리는 것 같은데 확실히 또 바르면 뭔가 균일하게 톤이 좀 일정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이게 제 피부 톤이랑 또 유난히 잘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완전 그냥 제 피부 같아요. 근데 되게 촉촉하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고, 그러면서 전체적인 약간 붉은기라든지 톤이나 결을 약간 잡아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의 잡티가 보이고 붉은기가 보여도 그런 자연스러운 톤 보정을 원한다 할 때 이거 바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근데 확실히 안 한쪽이랑 한쪽이랑 확 균일하게 피부가 정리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쵸? 되게 자연스럽게.
광돈다.
그죠? 광도.
다크서클이 확 가려졌어.
눈밑이 엄청 밝아졌어요, 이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약간 밀릴 수 있는데 밀리는 거 전혀 없고 오히려 얘는 이렇게 밀면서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 톡톡톡 두드려가지고 계속 레이어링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되게 맑은 진주알 느낌으로 이렇게 촉촉하게 올라가요. 요 오른쪽은 프리메라 요 크림 쿠션 발라볼게요. 처음에 저 이거 진짜 딱 누르고 나서 헉, 이거 너무 괜찮다 라고 직관적으로 느낀 제품이거든요. 오른쪽 찍어볼게요. 확실히 히러스보다는 두껍게 올라가고 딱 경계가 져서 얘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죠. 프리메라가 커버력이 약간 중이라고 한다면 히러스 같은 경우는 약간 하 쪽에 포커스가 맞춰질 것 같아요. 경계를 펴줄게요. 히러스보다는 약간 노란기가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칠십 퍼센트 이상 스킨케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이제 프리메라 같은 경우는 나이아신아마이드랑 시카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극민감성 피부가 써도 안전하고 피부에 자극이 없다라는 점을 엄청 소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킨케어 성분 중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자연유래 성분을 함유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천연 화장품의 어떤 인증까지 받은 건 아닌 것 같고 프리메라도 촉촉은 해요. 수분광 느낌보다는 약간 윤광 느낌, 커버력은 조금 더 있고 피부 위에 한 겹 이렇게 딱 코팅되면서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다 펴바르고 나서는 컬러감이 좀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이쪽은 히러스, 오른쪽은 프리메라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더 커버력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프리메라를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마에 고데기를 하다가 데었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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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려볼게요. 이 부분. 자, 찍어서 짠! 자, 커버력 저는 한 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상 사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히러스로 한번 가려볼게요. 한번 딱 찍었어. 안 가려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프리메라는 막는 느낌이면 얘는 약간 불투명하게 보정되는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마스크에 얼만큼 묻어나는지, 이렇게 촉촉한 애들은 좀 많이 묻어난다라는 저희가 또 선입견이 있잖아요. 근데 안 묻어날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써보겠습니다. 지금 과연 얼마나 묻어났을 건지.
과연.
어? 내 예상을 깼어. 저는 프리메라가 밀착력이 더 좋아가지고 오히려 덜 묻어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히러스가 확 차이가 날 정도로 묻어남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마스크 묻어남 테스트도 완료를 했습니다. 다음은 유브이 테스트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유브이를 테스트할 수 있는 카메라를 켜고 지금 왼쪽에는 히러스 쿠션을 발랐고 오른쪽에는 프리메라 쿠션을 이렇게 발랐습니다. 아무래도 히러스 쿠션이 혼합 자차 성분이라서 그런지 컬러감이 조금 더 진한 회색을 띠고 있고 프리메라 같은 경우는 무기자차 성분 때문인지 좀 검은 느낌의 무기자차 필터 색깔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둘 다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간 거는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지속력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게, 우리가 외부에 있을 때 수정 화장할 때 사실 뭐 이렇게 닦고 못 바르잖아요. 바르고 나서 위에 또 덧바르는데 그때 밀리지 않는지, 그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건조하고 히터 바람을 직방으로 피부에 쐬었을 때 과연 이 촉촉함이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들뜨지 않는지, 이제 다섯 시간 이후에 이런 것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오후 열두 시 십사 분이고요. 왼쪽에 히러스 쿠션 바르고 지금 오른쪽에 프리메라 쿠션을 발랐습니다. 지금 카메라에 제대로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명확하게 히러스 쪽 바른 쪽이 조금 더 투명하게 올라간 느낌이고 프리메라 쪽이 조금 텁텁하게 약간 커버력 있게 올라갔어요. 일단 지금은 둘 다 끼임이나 이런 거 없고 다섯 시간 뒤에 잘 살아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여섯 시 사십오 분. 바로 위가 보시면 히터와 에어컨이고요. 약하게 틀어도 바로 비치고 직방이다 보니까 지금 엄청 찢어질 듯이 건조한데 막 이렇게 들뜨거나 각질이 부각되거나 그런 거는 없긴 합니다. 코 옆에 제가 좀 붉은기가 이제 보인다는 건 좀 지워졌다는 거죠. 이제 수정 화장 했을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 뭘 바르거나 하지 않은 한 번 발랐던 그 위에다가 올려볼게요. 히러스부터 꾹 눌러서 뭐 들뜨거나 기존에 밑에 발랐던 쿠션이랑 뭐 따로 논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주 투명하게 잘 올라가는 느낌. 코앞에 붉은기도 백 퍼센트 가려지진 않지만 아까보다는 톤이 좋아졌죠? 확실히 바르니까 이쪽은 조금 땡김이 좀 덜한 느낌이에요. 자, 이제 오른쪽에 프리메라 덧발라볼게요. 꾹 해서 프리메라는 한 번 찍을 때 좀 많이 찍혀서 살짝 힘을 좀 더 빼야 돼요. 붉은기도 쇽. 히러스는 막 이런 다크서클의 푸른 혈관이라든지 조금 이런 붉은기 같은 것들이 보이는데 여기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정리되게 올라간 느낌? 어, 프리메라도 특별하게 지금 수정 화장 했을 때 들뜬다든지 밀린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수정 화장도 둘 다 만족스럽네요.
사실 테스트를 해보면서 오? 오? 하는 좀 반전의 순간들도 많았고, 근데 각각의 제품력이 너무 둘 다 괜찮고 둘 다 약간의 장단점이 달라가지고 굉장히 고르기 힘들었는데, 아, 사실 두 제품 제가 너무 사랑하고요. 제가 처음에 썼을 때는 프리메라가 조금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영상 찍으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히러스로 저의 픽이 바뀌었습니다. 히러스가 엄청 투명하고 예쁘게 피부와 어우러지면서 이 맑고 광채나는 뭔가 그 요즘의 트렌드를 굉장히 잘 반영하면서도 가볍고 무겁지 않은 그런 제형감의 쿠션이라는 거에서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또 우리 프리메라 선생님들께 또 감사의 인사를 또 드려야 될 게 있는데, 내돈내산으로 딱 사가지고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 프리메라 선생님들께서 아니 글쎄 이렇게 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운명이다. 프리메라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아요.
그치만
아 진짜 거의 뭐 영 점 일 퍼센트 차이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 제품을 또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알차게 쓰는 게 우리 프리메라 선생님들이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구독자 댓글 이벤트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메라 쿠션 일 호, 이 호 두 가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프리메라 쿠션을 갖고 싶은 어떤 이유, 그리고 내 피부에 맞는 호수를 적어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서 각각 한 분씩 일 호, 이 호 선택을 해가지고 요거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 사실 제가 쿠션 리뷰는 처음이거든요. 되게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쿠션들 고렴이 버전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올바른 스킨케어를 응원하면서 지금까지 셀프케어 별이었습니다.